씻지는 않았는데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. 오늘 씻지는 않았는데 운동 방금 갔다 왔어요. 제가 저희 집 근처에 공원이 있습니다. 넓은 공원이요. 저 됐다 넓은 공원이 있는데 그 공원에 한 바퀴 돌면 1. 몇 킬로 되는 그런 넓은 공원이거든요. 그래서 그 공원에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. 10바퀴 돌면 10시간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한 바퀴 돌면 1. 몇 킬로, 1. 몇 킬로라서 오래 걸을 수는 없었고요. 지금 몇 시지? 지금 한 바퀴 돌고 왔는데 6시 36분에 나갔는데 지금 7시 50분이네요. 거의 1시간 걸렸어요. 그래서 몸무게는 안 재겠습니다. 이미 쟀는데 너무 충격적이라서요. 밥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74.8kg였고요. 거기서 뭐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운동 오늘 했어요. 오래간만에 운동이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을 했어요. 옆에는 토토가 있어요. 옆에는 토토가 자고 있어요. 나 놔뒀어요. 인형 되게 많죠, 저희 제 방에. 더 이상 들어올 인형이 없는데 나는 끝없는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. 더, 더 데리고 오려고 하고 막 그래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